여러분, 집안 시계를 어디에 두고 계신지 한번 떠올려 보시겠습니까? 종로에서 삼십 년 넘게 가게를 하시던 박정자 할머니는 장사가 잘 되던 가게가 갑자기 흔들리기 시작해 큰 걱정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원인은 다른 것이 아니라 단 한 개의 시계 자리였습니다. 그 시계를 옮기고 나서 매출이 다시 살아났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집 시계도 혹시 같은 실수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꼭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대부분의 분들은 시계를 그냥 시간이 잘 보이는 자리에 무심코 걸어두십니다. 별 의미 없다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이런 무심함이 때로는 집안의 기운을 어지럽히는 결정적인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마포에 사시는 한중년 부부는 이유 없이 지출이 늘고 집안 분위기까지 무거워져 고민이 깊어졌다고 합니다. 특별히 생활이 달라진 것도 없는데 돈이 모이지 않는 느낌이 계속 들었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집을 살펴보니 시계가 기운이 가장 흔들리는 자리에 걸려 있었던 것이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아무리 노력해도 재물이 머물지 않는 듯한 답답함. 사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시계는 시간뿐 아니라 기운의 흐름까지 좌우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자리 하나가 생활 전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문제의 원리를 조금만 들여다보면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 명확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마포 부부의 경우도 시계가 기운이 가장 흔들리는 자리에서 시간을 계속 흘려보내고 있었기 때문에 재물이 머물지 못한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풍수에서는 이렇게 시계의 위치와 방향이 기운의 흐름을 직접 움직인다고 보는데 그 원리를 이해하면 왜 재물운이 흔들렸는지 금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집 시계가 어떤 기운을 만들고 있는지, 그리고 단 한 번의 위치 조정만으로도 재물 흐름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비용도 들지 않습니다. 단지 전통 풍수에서 수백 년 동안 내려오던 원칙을 일상 속에 적용하는 것뿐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집 시계가 재물을 끌어당기는 방향으로 완전히 바뀌는 순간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시계를 한번 가만히 바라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늘 당연하게 보는 그 틱톡 소리가 사실은 단순한 기계음이 아니라 집안 기운의 박자를 맞추는 역할을 한다고 풍수에서는 설명합니다. 마치 음악의 리듬이 한 곡의 흐름을 잡아주듯 시계의 규칙적인 진동은 공간 전체의 기운을 일정하게 정렬시키는 힘을 가집니다.
예로부터 고택을 살펴보면 시간을 알리는 고유의 장치나 종을 아무 자리에 두지 않았습니다. 공간의 중심과 기운의 흐름을 세밀하게 관찰한 뒤에야 그 위치를 잡았습니다. 조선 후기 기록에서도 집의 시간 소리는 기운을 깨우고 복을 불러온다라는 구절이 남아있을 정도로 중요한 물건이었지요. 지금의 시계는 그보다 더 정교하고 반복적인 진동을 내기 때문에 풍수적으로는 더 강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풍수에서는 모든 공간을 음과 양의 균형으로 해석합니다. 계속 움직이고 시간을 흐르게 하는 시계는 기본적으로 양의 기운을 띱니다. 반면 안방이나 휴식 공간처럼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는 곳은 음의 기운을 필요로 하지요. 그래서 시계가 어느 공간에 놓이느냐에 따라 집안의 균형이 흐트러지기도 하고 안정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앞서 이야기했던 마포 부부의 집도 음기가 필요한 벽면에 시계가 걸리면서 기운이 뒤섞여 불필요한 지출과 피로가 쌓였던 것이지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원리는 시계는 기운의 흐름을 시각적으로 드러내는 물건이라는 점입니다. 시간이 흘러가는 방향이 곧 기운의 순환 방향이기 때문에 시계는 풍수에서 바람개비나 수레바퀴에 비유됩니다. 멈추지 않고 일정하게 돌아가면서 공간에 정체된 기운을 풀어주거나 반대로 기운이 불안정한 곳에서는 흐름을 더 빠르게 어지럽히기도 합니다. 결국 시계를 어디에 두느냐는 단순한 인테리어 문제가 아니라 기운의 길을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시면 왜 어떤 집은 시계를 옮긴 뒤 매출이 다시 살아나고 왜 어떤 집은 시계 소리 때문에 잠을 설치는지 훨씬 명확해집니다. 시계가 가진 시간의 리듬은 보이지 않는 기운을 하나의 흐름으로 잡아주거나 흐트러뜨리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이 원리를 바탕으로 어떤 공간이 시계와 잘 맞고 어떤 공간이 시계와 맞지 않는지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핵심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시계는 단순히 시간을 알려주는 물건이 아니라 집안 기운의 박자를 만드는 도구라는 점. 둘째, 시계가 가진 양의 기운은 공간의 성질을 바꾸기 때문에 어디에 두느냐가 운의 흐름을 결정한다는 점. 셋째, 음양이 맞지 않는 공간에서는 작은 시계 하나도 기운을 뒤흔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기본 원리만 알고 실제 적용까지는 못하시는데요. 지금부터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 시작됩니다. 이제 어디에 두어야 재물이 모이고 어디에 두면 운이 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그렇다면 시계가 어떻게 집안 기운을 움직이는 것일까요? 이 부분을 이해하시면 왜 특정 공간에서는 시계를 두면 재물운이 살아나고 어떤 공간에서는 기운이 엉키는지 명확해집니다. 풍수에서는 시계를 시간의 흐름을 눈에 보이는 형태로 바꾸어 놓은 상징물로 해석합니다. 시간은 멈추지 않고 순환하며 이 순환이 곧 기운의 흐름을 만듭니다.
그래서 시계는 그 흐름을 리듬과 방향이라는 형태로 공간에 전달하게 됩니다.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기운은 흘러야 맑아진다는 풍수의 기본 원리입니다. 물이 흐르지 않으면 썩듯이 기운도 정체되면 무겁고 탁해집니다. 시계는 이 정체된 흐름을 일정한 박자로 끊어주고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바람개비가 바람을 받아 계속 회전하며 공기의 흐름을 바꿔주듯 시계도 움직임으로 공간에 박자를 부여하는 것이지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기운의 충과 합입니다. 충은 기운이 부딪혀 깨지는 것이고 합은 서로 어울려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시계는 양의 기운을 가진 물건이기 때문에 음의 공간에서는 과하게 존재하면 충이 생기고 양의 공간에서는 흐름을 조율해 합을 만들어냅니다. 잠을 자는 공간에서 시계가 괜히 불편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이 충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움직이는 양의 기운이 음의 공간을 자극해 몸과 마음이 쉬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지요. 반대로 거실이나 주방처럼 활동이 많은 공간에서는 시계가 오히려 중심을 잡아주고 가족 간 대화의 흐름이나 재물의 안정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기운은 방향을 타고 흐른다는 원리입니다. 풍수에서는 동쪽과 남동쪽을 기운이 시작되는 방향으로 봅니다. 해가 뜨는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방향으로 시계가 놓이면 기운 상승, 즉 재물과 기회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기 쉽습니다. 반대로 서쪽이나 북쪽은 기운이 서서히 가라앉거나 고요해지는 방향이기 때문에 시계의 활발한 움직임과 잘 맞지 않습니다. 이런 공간에 시계를 두면 시간의 흐름이 지나치게 가라앉거나 느려 재물운이 확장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의 성질, 기운의 방향, 그리고 시계의 움직임이 서로 얽히며 집안의 흐름을 만듭니다. 결국 시계를 잘 활용하는 것은 기운의 교차점을 안정시키고 흐름을 일정한 박자로 잡아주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셨다면 이제 왜 어떤 자리는 재물을 끌어당기는지, 왜 어떤 자리는 재물을 흘려버리는지 감이 잡히실 겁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원리를 실제로 적용해 시계를 어디에 두어야 기운이 살아나는지, 또 어디는 절대 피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면 지금 영상이 도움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신 분만 나는 부자 될 팔자다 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도 눌러두시면 이어지는 실천법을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여러분의 집안 시계를 어디에 두어야 하고 어떻게 옮겨야 하는지 하나씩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먼저 집안의 공간을 세 가지로 나누어 확인하셔야 합니다. 거실, 주방, 서재처럼 사람이 많이 움직이고 대화가 많은 곳은 활동 공간입니다. 이런 공간은 시계를 두었을 때 기운이 자연스럽게 살아납니다. 반대로 안방, 아이방처럼 쉬는 곳은 휴식 공간입니다.
이곳은 조용해야 하므로 시계를 크게 두면 잠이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관, 베란다, 복도처럼 바깥 기운이 드나드는 자리, 즉 불안정한 공간은 시계를 절대 두시면 안 됩니다. 기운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공간을 먼저 구분하면 어느 방에 시계를 둘지 일 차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으로 꼭 확인해야 할 것은 시계 주변의 기운을 흐트러뜨리는 물건이 있는지입니다. 시계 바로 앞이나 옆에 거울, 창문, 티비가 있으면 안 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거울은 기운을 튕겨내고 창문은 기운이 밖으로 빠져나가고 티비는 전자파 때문에 시계의 리듬을 흐립니다. 그래서 시계를 걸기 전에는 시계 기준으로 좌우 일 미터, 앞쪽 일 미터 안에 이런 물건이 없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이 기준 하나만 기억하셔도 잘못된 자리에 시계를 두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시계의 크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작은 시계는 기운을 모으지 못하고 지나치게 큰 시계는 방 전체를 압박하는 기운을 만듭니다. 가장 좋은 크기는 지름 이십팔에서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의 일반적인 벽시계 크기입니다. 눈에 잘 보이고 벽에 걸었을 때 딱 적당하다 싶으면 대부분 맞는 크기입니다. 재질은 공간에 맞게 고르시면 됩니다. 거실과 서재는 나무 은색 프레임이 안정적이고 주방은 기름기와 습기가 있기 때문에 금속 테두리가 더 잘 맞습니다. 나무는 편안함을 주고 금속은 정돈된 기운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공간 성격에 맞추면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시계를 걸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높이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세요. 시계는 성인 눈높이보다 약간 위 백육십에서 백팔십 센티미터에 있어야 합니다. 너무 낮으면 기운이 가라앉고 너무 높으면 시선이 불편해서 기운이 흩어집니다. 즉, 살짝 올려다 봤을 때 보이는 높이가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시계를 새로 걸기 전에는 반드시 정리와 정화 작업을 한번 해주셔야 합니다. 간단합니다. 시계를 마른 천으로 한번 깨끗이 닦고 창문을 삼에서 오 분 열어 집안 공기를 환기시켜주세요. 예전 기운이 남아있지 않게 하는 작업인데 이것만 해도 시계가 훨씬 깔끔히 자리를 잡습니다. 풍수에서는 먼지, 습기 정체된 공기를 나쁜 기운의 근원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시계를 옮기기 전에 꼭 해야 할 준비 단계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만 체크해 두시면 다음 단계에서 제가 알려드릴 재물이 들어오는 구체적인 자리와 절대 두면 안 되는 자리를 훨씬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실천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다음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정보 계속 받고 싶으시다면 지금 미리 구독해 두세요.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시계를 어디에 두어야 부자가 되는 방향으로 흐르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애매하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방 이름, 위치, 방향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집에서 가장 좋은 시계 자리는 거실입니다. 거실은 가족이 가장 많이 모이고 손님이 드나드는 공간입니다. 재물운도 사람과 함께 들어왔다가 머무르기 때문에 거실 시계가 집안의 박자를 맞추는 역할을 합니다. 거실에서 시계를 두기 가장 좋은 자리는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정면으로 보이는 벽이 아니라 약간 옆으로 비껴 있는 넓은 벽입니다. 현관문을 열었을 때 시계가 바로 정면에 보이면 들어오는 기운이 곧바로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실에서는 가장 잘 보이지만 문과 창문과는 일직선이 아닌 벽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시계는 한 개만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개, 세 개씩 걸어두면 시간도 기운도 제각각으로 갈라지는 꼴이 됩니다. 한 집의 중심이 하나여야 하듯이 거실에는 대표 시계 하나만 두시는 것이 재물운을 안정시키는 데 유리합니다. 방향도 중요합니다. 가능하다면 거실 시계는 동쪽이나 남동쪽을 향하는 벽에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동쪽과 남동쪽은 해가 떠오르는 방향이기 때문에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고 재물운이 자라나는 방향으로 봅니다. 만약 집 구조상 그 방향에 벽이 없다면 최소한 북쪽 정면만은 피하시고 가족이 가장 편하게 느끼는 쪽에 두시면 됩니다. 또 하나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이 티비와의 거리입니다. 거실 티비 바로 위 혹은 티비 바로 옆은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화면의 빠른 움직임과 전자파가 시계의 리듬을 계속 건드리기 때문에 기운이 안정되지 못합니다. 가능하다면 티비에서 최소한 한 팔반 이상 떨어진 벽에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주방입니다. 주방은 물과 불이 만나는 곳이라 집안 기운이 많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계를 잘만 두면 이 흔들리는 기운을 한 박자로 맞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주방에서 가장 좋은 시계 자리는 조리대 쪽 벽, 그 중에서도 가능하다면 가스레인지와 싱크대 사이 쪽에 있는 벽이 가장 좋습니다. 불과 물이 서로 부딪히지 않고 시계를 통해 균형을 잡는다는 의미입니다. 요리를 하면서 시계가 잘 보이면 가장 좋고 식탁 바로 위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탁 위에 시계가 있으면 식사 시간이 괜히 조급해지고 소화도 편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계는 주방에서도 너무 큰 것보다는 적당한 크기의 벽시계가 좋습니다. 소리는 너무 크지 않은 것이 좋고 가능하다면 바늘이 움직이는 아날로그 시계가 더 안정감을 줍니다. 초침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타입이면 더 좋습니다. 여러분, 이런 배치는 정말 효과가 큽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잠시 멈추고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는 부자될 팔자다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이제 서재나 공부방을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재물운보다는 일공부운, 집중력, 결정력과 연결되는 공간입니다. 이곳에 시계를 잘 두면 시간 관리가 자연스럽게 되고 일이 흐트러지지 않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위치는 책상에 앉았을 때 정면이 아니라 약간 왼쪽 위 혹은 오른쪽 위 벽입니다. 정면에 두면 자꾸 시간이 신경 쓰이고 너무 멀면 시간이 잘 보이지 않아 의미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고개를 살짝 돌리면 자연스럽게 보이는 위치가 가장 좋습니다. 창문 바로 옆 컴퓨터 모니터 바로 위 같은 곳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바깥 기운과 전자기기 진동이 섞이면서 집중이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능하다면 책장이 있는 벽 쪽 혹은 앉았을 때 뒤가 아니라 옆으로 보이는 벽 쪽을 선택해 주세요. 여기까지는 시계를 두면 좋은 자리를 말씀드렸습니다. 반대로 현관, 베란다, 화장실, 안방의 큰 벽시계는 기본적으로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현관과 베란다, 화장실은 재물운이 빠르게 새어나갈 수 있는 위치라서 시계를 두기에 좋지 않습니다. 안방도 큰 벽시계나 소리가 큰 시계는 숙면을 방해하고 건강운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 네 곳은 왜 피해야 하는지, 각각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는 하나씩 구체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가 괜찮은 선이고 어디부터는 절대 안 되는지 경계도 분명하게 알려드릴 테니 나는 부자 될 팔자다라고 마음속으로 한번 되뇌시고 다음 내용을 이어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꼭 조심하셔야 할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계를 좋은 자리에 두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쁜 자리를 피하는 것은 그보다 더 중요한 일입니다. 잘못된 자리에 두면 기운이 흐트러지고 재물운이 빠르게 줄어드는 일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은 바깥 기운이 들어오는 첫 번째 통로입니다. 이곳은 기운이 안정되지 않고 계속 드나들기 때문에 시계를 두면 그 불안정함이 더 커집니다. 특히 시계 소리가 크거나 규칙적으로 울리는 타입이면 들어오는 기운이 계속 흔들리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입구에 시계가 있으면 외출 준비할 때 편하다고 생각하시는데 풍수에서는 정반대입니다. 현관에 시계를 걸게 되면 기운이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다시 밖으로 밀려나가는 흐름이 생깁니다. 실제 상담에서도 현관에 시계를 둔 뒤 지출이 늘고 마음이 불안정해졌다는 사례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베란다입니다. 베란다는 집 안과 바깥의 경계이기 때문에 기운이 머물지 못하고 바로 흘러나갑니다. 이곳에 시계를 두면 시간이 빨리 새어나가는 것처럼 기운도 빠르게 빠져나간다고 보았습니다. 특히 화분 옆에 시계를 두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화분은 생명력이 강한 양의 기운을 내는데 시계는 움직임이 잦아 서로 충돌이 일어납니다. 그 결과 식물은 잘 자라지 못하고 공간의 에너지도 안정되지 못합니다.
베란다 시계는 재물운 감소와 연결되기 쉬우니 가능하면 즉시 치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습기와 배수구 때문에 음기가 매우 강한 곳입니다. 이런 공간에 시계를 두면 시계의 금속성 기운이 습기와 만나 녹이 스는 기운으로 바뀐다고 보았습니다. 즉, 시간이 무겁고 답답한 흐름으로 변합니다. 또한 배수구는 기운이 빠져나가는 통로인데 그 근처에 시계를 두면 재물이 빠르게 새어나가는 흐름으로 해석됩니다. 실제로 화장실 벽에 시계를 걸어두었다가 집안 분위기가 계속 무거워지고 지출이 늘었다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안방의 큰 벽시계입니다. 안방은 몸과 마음의 기운을 회복하는 곳이기 때문에 고요한 환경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시계는 움직임이 있는 물건이라 음의 공간인 안방과 잘 맞지 않습니다. 특히 벽시계처럼 소리가 크거나 크기가 큰 시계는 수면을 방해하고 무의식적으로 긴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침대 머리맡, 발끝 방향, 정면 벽은 피해야 하고 꼭 두어야 한다면 작은 탁상 시계를 협탁에 두고 동쪽 또는 남동쪽 방향으로 가볍게 틀어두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기까지는 공간의 문제를 말씀드렸고 이제 시계 자체의 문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고장난 시계입니다. 멈춘 시계는 시간도 멈추고 기운도 멈추는 상징입니다. 풍수에서는 멈춘 물건은 집의 기운을 정체시킨다고 보았기 때문에 고장난 시계를 그대로 방치하면 재물운, 건강운 모두 흐름이 막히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언젠가 고칠 거니까 그냥 둬도 된다라는 생각이 가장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두 번째는 유리가 깨진 시계입니다. 유리금은 기운이 빠져나가는 통로가 되며 그 틈으로 재물운이 흩어진다고 해석합니다. 시계를 계속 사용하더라도 기운이 안정되지 못하고 가족 간의 작은 갈등이나 예민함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유리가 조금이라도 금이 갔다면 즉시 교체하거나 버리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세 번째는 집안에 시계가 너무 많은 경우입니다. 방마다 시계를 여러 개 걸어두면 시간이 여러 갈래로 흐르는 듯한 기운이 생기고 이 흐름이 가족 간 의사소통 문제, 감정 기복, 지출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 공간에는 대표 시계 하나만 두는 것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시계를 너무 자주 옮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운은 자리를 잡는 데 일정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계를 며칠마다 바꿔 걸어두면 기운이 뿌리 내리지 못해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좋은 자리를 잡았다면 최소 몇 달은 그대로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시계 관리나 교체는 가능하다면 음력 초하루나 보름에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시기는 기운이 맑아지는 날이기 때문에 새로운 시계의 기운이 잘 자리를 잡습니다. 시계를 닦을 때는 가볍게 우리 집 기운이 안정되길 바랍니다라고 마음속으로 빌어주시면 그것이 정성으로 작용해 기운이 부드럽게 자리를 잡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시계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실수 방지법입니다. 다음 마지막 단계에서는 오늘 전체 내용을 정리하고 시계 하나로 집안 기운을 어떻게 안정시킬 수 있는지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계 풍수의 핵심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내용을 차분히 돌아보면 크게 세 가지가 가장 중요했습니다. 첫째, 시계는 시간을 알려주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집안 기운의 흐름을 결정하는 도구라는 점. 둘째, 시계를 어느 공간, 어느 위치에 두느냐에 따라 재물운이 모이기도 하고 빠져나가기도 한다는 점. 셋째, 잘못된 자리에 두면 작은 불편이 아니라 잠, 건강, 지출, 가정 분위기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영상 보시면서 우리 집 시계가 혹시 잘못된 자리에 있었던 건 아닐까? 하고 떠올리셨을 겁니다. 만약 그렇다면 오늘 알려드린 원칙대로 한 번만 자리 조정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시계 하나 옮긴 뒤 집안 공기가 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루 종일 듣는 시계 소리, 매일 바라보는 그 자리 하나가 생각보다 큰 영향을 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중요한 건 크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바꾸는 것입니다. 시청자분들께 가장 필요한 방식은 어렵지 않습니다. 현관 베란다 화장실 안방의 큰 벽시계는 피하고 거실 주방 서재에서 안정된 벽 눈높이에서 약간 위. 이 두 가지 원칙만 지키셔도 집안 기운은 훨씬 편안해집니다. 지금 바로 집안 시계를 한번 둘러보시고 이 자리가 정말 좋은 자리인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작은 실천이지만 이 과정이 집안 기운을 온전히 제자리에 돌려놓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나는 부자 될 팔자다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그 한마디가 앞으로의 흐름을 밝게 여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더 좋은 풍수 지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언제나 건강과 평안, 그리고 풍요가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